원창민?
창민이 간대잖아.
원창민 열려 있어.
오.
아, 이렇게 쳐야 세게 나가는구나.
아, 야, 바람 엄청 밀린다.
그러게, 똑바로 가는데?
우바람이야, 우바람?
야, 심하게 밀린다.
심지어 회전이 왼쪽인데?
우바람?
바로 일로 7.
7? 아, 나 저 코치는 안 되는데.
봐봐, 이거 보면 안다? 이거 봐봐라, 이거 봐라.
잠깐만요. Let's bunker!
이거 봐봐라, 이거 봐봐라. 이거 봐봐라.
Let's bunker! 아, 노벙 노벙.
이거 봐봐라.
탈출각 높아요.
파5지?
우드 못 쳐요.
파5잖아.
파파이 파파이.
아이, 큰일 났다, 이거.
다음 때문에 살아, 이거는.
도로는 위험한데, 아, 도로가 위험해.
아이고.
내려왔네.
아이고, 갔다.
어우, 이렇게 도와줘요.
이거 나 이거 네 번째 보러 왔어.
감사합니다. 아, 내가 말했지? 또 망한다고.
내가 말했지, 안 된다고.
탈출각 봤어도 소용없겠네.
아니, 마이너스 쳐가지고.
아이. 예, 선생님.
마이너스라서.
아이고.
1000 넘으면 이긴다니까.
아, 제발. 아, 착하게. 아이, 뒤졌다, 이거.
아, 끝났다. 운이 끝났다. <laughs>
드디어.
스윙하세요.
아니야, 아직 멀리건 있어요.
그러니까 운이 끝났어요, 이제.
얼마 갔거든?
멀리건 털었다.
스윙하세요.
근데 매우 놀랍게도 다 왼쪽이었어. 자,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이건 살지. 많이 늘었더라고.
아, 이쪽으로.
<laughs> 많이 늘더라고.
러프.
없다, 이제.
201m.
소시도 하나 쓰자.
아우, 유승우 씨.
무슨 일이 왜?
아우.
아, 뭘 나 네가 네 데이터를 갖고 말한 건데.
러프.
이 씨발씨야, 나 데이터를 갖고 말했던.
긁어만든다님 스윙하세요.
아, 보여줄게. 어떻게
좋다.
아, 너무 너무 그냥 쳤는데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아, 또 많아.
아, 또 돈 벌러 가네, 이거.
좋아. Nice.
러프.
Nice.
아, 세트세요 좀.
와, 50도.
뭐야? 맞네, 생각보다.
지린다, 지려. 와.
한 60도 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아, 이렇게 세게 칠 필요 없잖아.
아, 해보고 싶은 거지.
아, 해보고 싶은 거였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한번 렉 걸려 한번 보자. 또 렉 걸렸거든? 여기다 놓으면 렉 걸린다.
여기, 여기, 여기.
거기야?
크게 봐.
아, 짧다.
어, 깠다.
잠깐.
야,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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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까면 잘 갔어, 잘 갔다. 오, 저 뭐야.
어?
까면 잘 갔어.
야, 오르막이 저기.
아, 왜 좌측이요?
겉으로 그냥
오, 아, 뭐야?
아쉽네요. 그림이 어려운 것 같아요.
되겠냐고.
어? 안 되겠. 나도 좀 있는데 그럼?
벙커 보고 때리면 들어가. 아, 개빡센데 이거.
이거 5840이다, 이거 5840. 이거 5840 때문이지.
5840 나.
이거 진짜 5840, 이거 5840.
고추 잘라야 돼 이거.
좋았다.
왜?
좋았다.
계산이 안 됐어?
아, 들어가.
<laughs> 좋았다.
안 됐어? 데이터 오류.
야, 올파가 진짜 오랜만인데?
2, 3, 4.
후반 들어.
짧아.
아씨, 짧아.
아, 힘 너무 돌았어.
아, 엄지 아파.
자, 다시 되감기.
시간을 거스르는 알바트로스 처음 봐.
알바트로스? 처음 봐.
처음 봐.
와, 아, 이대로 치면 되겠네.
십시오. 어드레스를
아, 말리면 안 돼. 아, 홀슨 잘 나왔는데 이게 말리네.
아, 홀수 잘 나왔는데 이거. 아, 크겠다 이거는.
하지만
야, 크다. 72는 크다.
아니, 근데 이쪽으로 갔으면
아야야야, 말렸는데도.
아니 돌아오잖아. 이렇게 돌아오잖아.
우측 봤으면 딱 갔어.
잘 가고.
아, 살찌려고 했는데 왜 그래?
야, 활용한 뜨니까 컨트롤하니까 왼쪽 땡기지 바보야.
쌌다 데이터 쌌다.
아, 살찌면 왜 자꾸 땡겨?
오늘 하루 그러니까.
올라왔다, 올라왔다. 이거 올라갔다.
아, 데이터가.
올라왔어, 진짜 올라왔어.
응?
진짜 올라왔어.
올라간 그림인데?
오. 오!
오!
이야, 이글이다.
이글 가능, 이글 가능.
어씨, 이게 올라가?
와.
이글 가능.
우와. 아, 너무 약해졌다, 이거는.
얘는 뭐야, 벙커야?
너무 약해졌다.
얘는 벙커 오늘 벙커 그냥 레전드네, 벙커. <laughs>
야, 스트레치 한 거지?
아, 힘들어. 됐어. 들어왔다.
이거 들어간 건데?
아!
와, 잘 쳤는데, 잘 쳤는데.
다음번엔 거리 조절을 잘해보세요.
잘 쳤는데.
컵, 네 컵, 네 컵 이상. 가까워가지고 네 컵 이상이야.
이지.
그렇지. 이 느낌으로 쳐야 돼. 그래, 근데 이 느낌으로 쳐야 돼.
왜 이렇게 세? 깠는데 이것도?
이 느낌으로 쳐야 돼, 근데.
깠다고?
각도가.
아, 와.
이야.
승씨, 원래 한 달에 하나씩은 승씨.
하나씩 하는 거야?
아, 6월달에 안 했나?
예?
나 했는데?
웃어!
나 했는데?
아.
잘해봐, 잘해봐.
자, 오늘 할 거 다 했다.
이걸 하면 해도 돼.
퇴근하자.
저 자세.
저 오늘 공개하러 가도 될까요?
아, 예, 예, 오케이. 이글스 팬이라면은
보다는 좀 천천히 치고 있어.
나 평소면 지금 자고 있어야 돼.
아직도 4홀 남았단 말이야.
내 올라갔어?
어. 근데 1시간 42분 쳤어. 1시간 42분. 300 한 70?
아유.
아, 이거 위험한데?
알아.
바위가.
살았네.
오우.
이게 살아?
다섯 번째. <laughs>
이게 6분의 5.
6분의 5.
아, 깎아 맞았는데?
좌의정 우의정 있으니까 이제
나 페어웨이 가면 되는 거야?
가운데는 원래 왕이야.
와, 야, 도로마스 갈 뻔?
페어웨이는 쉬워.
쉽다고?
응.
야, 러프 170m다.
어? 나이스 킥.
왔다. 가운데 왔다.
아, 이거 가운데 안 돼, 이거.
살짝 우측인데?
이거 너무 거리 짜발이라 안 돼. 아, 이게 많이 갔네?
다 왔어, 우리 여기야.
역시 페어웨이 황제.
됐어.
짤순이 쳐.
됐어.
짤수 이 새끼 빨리 차.
페어웨이 짤순이 쳐.
오케이, 합격.
아, 힘들었어.
너에게 주어진 합격 목걸이.
합격. 오케이, 합격. 좋아하는 거리 남기려고 또 일부러 이렇게 쇼맨십.
진짜 개떡같이 쳤네.
진짜네.
개구리 맞고 왼쪽으로.
개구리 이거 황소개구리 돼야 될 것 같아.
내가 받고 들어갈게요.
황소개구리 이거 두개골 한 머리요. 네?
컨트롤하니까 진짜 왼쪽 같네. 일단 커. 57이면 커 무조건. 예?
이전이랑
<laughs> 여기서 빼시.
야, 이거 왜 야, 이거 왜 잘 맞지?
여기서 빼시.
아이씨.
올라가냐?
올라가면 뭐 어쩔 건데.
그냥 기분이라 좋으라.
아 근데 이게 웃긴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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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쳤어.
이러면 안 가지.
잘 갔다.
이러면 안 가. 짧아.
잘 갔다. 잠깐, 이 컨트롤인가요?
어, 맞아.
예.
아, 너무 멀었다 이거. 진짜 깠어. 그냥 세게 쳤어야 돼.
그럴 수 있습니다.
32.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커?
정확. 아, 좀 정확하지 이 정도면.
백스윙 근데 왜 마이너스 600?
기대하겠습니다.
왜 이래?
이 되게 미안.
아, 봤어? 렉 걸린 거 봤어?
잘 쳤어요.
어, 봤어, 봤어.
그
난 안 걸렸잖아.
너 걸리지 않았어?
저 골프장 지도 있어?
아, 왜 이렇게 약해? 안 봤네?
키면 되는데 수시?
맞네? 안 봤어.
카우시.
내려가.
안 내려오면? 살 뻔했다.
내려가.
자, 두 장.
진짜 정확하게 토했네.
파파, 그럼 파파.
하지만 얘 더블이구나. 길다.
아,
168.
긴데?
나 내리막 좋은데요?
약간 센데? 53이면?
약간 아, 그다 세다.
넘어가네.
아, 이제 컨트롤한다 많이 먹으니까 너무 <laughs> 너무 잘 맞아.
그럼 나는 아, 뒷땅 났어.
이게 더 좋을 수 있어.
야, 얘는
이게 뒷땅 났어.
어? 야,
돈인데?
아, 백스 왜 저래?
오르막인데 살짝?
뒷땅 돈이야?
살짝 오르막인데 정확히 모르겠어.
네.
애매하게 14?
아, 개말았다.
설명 good shot.
아, 어프로치 하나 늘려야겠다.
아이씨. 이렇게 하면 이게 눌려가지고 여기 아파.
쳤어요.
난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레디?
내가 그 정도 아니라 했지. 잘 쳤다.
좀 맞잖아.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laughs> 잘 쳤다.
<laughs> 맞잖아.
잘 쳤다.
많이 맞아야 된다니까 진짜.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너무 센데?
지나갈게요.
안 들어간다 했죠?
우와.
안 들어간다 했죠?
지나갈게.
라이 좋나?
좋겠냐? 와, 잠깐만. 어? 빡센데 여기?
<laughs> 왜 이래 얘 갑자기.
때리면 안 돼요.
<laughs> 얘 왜 이래?
애매하다 이거 진짜. 오.
보기.
아.
한 번에 다 그래. 내 것도 그러다 한 번에 나왔다.
오! 왜 이러냐 이거? 나 이건 처음 봤네? 이거 너무 심한데?
너무 심해.
컨시. 보기.
나 복인데?
야 이거 너
이거 펀드 해서 해.
오른발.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아, 큰일 났다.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야. 이야.
이야.
아니, 괜찮아.
이야.
괜찮은데?
야 이거 나 못 넘어가겠네?
220 치면 돼.
러브.
220.
짤순이 안 되지.
나 지금
야, 왜 근데
그치, 애매하게 간다니까 이게.
죽었는데?
아직 모른다.
멀리건이 있어.
별풍선 받도록 할게요.
괜찮아?
수행할 차례
하나 없을걸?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이야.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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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이야, 인코스. 야, 도로 맞고 인코스. 이야.
아, 까비!
까비는 조금 선 많이 넘었고 이 친구가 일로 쳤어야지는 선 많이 넘었고 이 친구가.
아, 일로 썼어야지.
눈살을 찌.
야, 이거네.
깨달았어?
대가리를 비워야 돼.
그래. 아, 원래
진짜 대가리를 비워 안 비워지는데.
러브.
띠빠.
대가리가.
가자. 아, 뒷땅을 좀 심하게 깠다 이건.
아, 83, 83.
83 맞지?
83,
83이 유리해.
벙커는 안 된다?
83, 83, 83, 83, 24.
이거 딱 그럴 것 같더라고.
러브.
46?
18.
도전은 안 한다고.
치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멀리 가, 멀리 가.
내가 치지 말라 했잖아 이거.
야, 이거 기울가, 기울가, 기울가. 아, 중국 쳐볼게.
예? 들을 거면 드라이버를 치겠다 나.
아, 멀리건 있구나.
차례 만경대님 스윙하세요.
자, 두 분 컷. 테스트.
우측.
화재 임팩이야?
아, 쓰레기채 이거 쓴 거야.
파일럿이 개쓰레기다 진짜.
좋다.
붙었다, 붙었다.
치자마자 바뀜.
크다.
아, 백스핀이 근데 진짜 확실히 많이 없으니까 안 가네. 안 멈추네.
정답 0도.
야.
예? 6점인데요? 거기다 거리는 홈런입니다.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아.
벌써 야구가 보고 싶은 거구나.
자,
길거리에서.
아, 뭐야?
야구장 안에가?
그냥 딱.
아니, 지금도 걸어다니면 한 요 정도 높이? 아니, 보여 그냥 이렇게.
보여, 딱 보여. 진짜 농장이야, 농장.
그게 어떻게 보여?
농장으로. 아, 경사졌다, 이거. 잘 불러요.
오늘 나의 예측은 정확하다.
잘 붙였어요.
넘스트라다무스.
이건 뭐예요? 안 좋대.
자, 내리막 타면 선생님.
이거 안 타는데?
안 타네요. 까비.
야, 너무 조금
난리 났대.
여기가 그랬어요.
멀었던데.
야, 필드였으면 좌측 봤어. 잠깐만, 그럼 내가 어렵게 된 거야.
야, 버디 찬스야?
응, 들어왔어, 들어왔어.
와우.
이야.
이야.
그 쉽게 죽지 않은 사람.
왕의.
Flex!
어디 가요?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와, 개미쳤다. 근데 이건
좌회전 우회전. 야, 지금 몇 퍼시야?
이제 two putt 될 거 three putt.
아, 야, 불안한데?
아,
어, 맛있네.
오늘 보여줄 거 다 보여주네.
맛있네.
아직 더블 파 나왔다.
<laughs> 이랑 그 초이종법이라고 있거든.
너무
그렇게.
설마 걔.
오, 와, 70.9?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간만에 70 나왔다.
이야.
왕의 귀환이다.
왕귀.
왕의 귀환이다.
왕귀.
대도 다 좋아.
맛있다.
걔도 좋아.
삐우. 70 안
70.9.
와.
넘는 호구 없지.
오랜만이다.
저요, 저요.
72.9 진짜 오랜만이다.
70 안 넘는 호구 있지.
저요, 저요.
아니야, 성씨.
70 안 나오면 70으로 맞는 거야.
저요, 저요. 나이스.
나이스 벙커.
야, 또 벙이야?
아니야, 아빠 가야 이거.
나이스 벙커.
이거 아니야.
나이스 벙커. 현실 부정 오자고 해봐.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나 누웠는데?
아니야, 채 치고 누워서 치고. 야, 이건 더 높아.
봐봐. 탔어?
3.7도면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드디어.
내 돈인데.
이게 폰.
아, 힘들었다.
아, 데미를 약간 더블파로 장식해주는 줄 알았어.
얘 한 칸 더 쳐야지.
너까지.
오, 드로우.
오, 아이언 간만에. 아이언 간만에. 이야.
와, good shot.
근데 이 놀랍게도 8번 다음 주에 안 오네.
다음 주는 너 밤이잖아.
아!
다음 주에 안 와요.
뭐야?
잠깐.
잘 맞는데?
아, 참.
아니야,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잘 걸렸어. 나 3,000원?
나?
골퍼 한간다님,
3,000원?
너 빨리 안.
홀컵 중앙에서 월평골린이님 스윙하세요.
아, 아까. 아, 무너졌다, 씨.
레디?
옛날에 그게 더 시원해.
오. 오, 멀리건 효과.
여기 못 붙이는 호구 없지?
나 붙었어.
예?
야. 이게 세?
야, 근데 이 정도면 들어갈만한데?
마지막 했잖아. 마지막 했잖아.
내리막을 태워.
톡.
아유, 왜 이렇게 많이 봤어?
내 쪽으로 오래 걸리는 것 같아. 근데 이럴까봐 내가 아유 이건 뭐 씨.
자, 한 번 더!
아유 씨.
한 번 더!
고추 떼야 돼.
트리플
트리플 몇 개째야 이게?
Triple X.
5, 4.
얼마부터 줄 건데?
4,000원?
오!
4,000원 붙은다 했어? 4,000원 붙은다 했어?
아니 4,000원 이나 보태줄게.
주세요.
4,000원 붙은다 했어?
아.
그럼 지금 빨리 줘, 나 까게.
어? 일단 4.
스코어 카드에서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보세요.
링크 보내줘야지.
캐시백, 캐시백.
어?
캐시백으로 줄게.
아, 링크를 보내줘야지.
응?
링크를 보내줘야지.
아, 이따 찾아줄게.
센세 정신 차렸다 우리. 나쁘지 않았다. 비싸. 아까랑 비슷하고. 오, 많이 올라왔어.
와.
오!
야, 근데 왜 거리는 안 느냐?
아, 이거 몇 발이야 이거는 몇 발. 몇 발이 커 이거.
아, 동범 이거.
퍼터 정신 차렸고.
동범.